딴 거.
오.
얘 너무 세.
십이 원이면
아이고. 아이고, 머리야.
백칠십. 이천 원, 이천 원, 아, 이천 원.
이천 원, 이천 원. 이천 원 저렇게 안 생겼어.
여기서 내가 뭘 사야 될지 내가 어떻게 알지?
연태 없어.
어머?
참을 수 있어.
왜 연태 없어?
나
이런 거에 쌓여있는 거 아니야?
그래도 내가 읽을 수 있는 한자가 없었어. 없는 거 같아.
아니야, 연 남는 거 사 먹지 뭐.
어, 여기, 이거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어, 이건 뭐지? 이것도 술이야?
여기 있다. 어. 아니야? 술 아니야.
어, 술 맞는 거 같아. 우와, 이거 비싼 건가 봐. 수정망이 제일 비싸지? 장에 들어있네.
얘는 다 나중에 있는 거야. 연태는 없는 거야.
아니야, 안 먹을래. 그냥 아무거나 하나 사볼까?
근데 알코올.
그냥 막 쌩쌩 알코올. 와, 이건 뭐야? 이거 맥주인가 봐.
이건 뭐야? 칭다오 이건 뭐야? 왜 패키지 달라? 빨간 거, 빨간 거, 빨간 거.
우와. 종류별로 다 있네? 이거 사서 먹어. 아, 내일 갈 거지, 우리?
어.
응.
근데 여기서 그 사야 되나? 그 빨간 색깔.
아니면 사서 호텔에서 먹어보던가. 어, 이게 바로 그,
어. 큰 거, 큰 거.
그거 내가 말한 거. 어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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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이거, 이거 맛있어.
이거, 이거. 순생.
어. 그냥 살까?
근데 막 손에 안 잡히나 보네?
아니면 빨간 거 살까?
어, 사보자.
빨간 작은 거?
어.
작은 거? 빨간 거? 작은 거?
큰 걸로 해서 나눠 먹어보자.
그래, 큰 거.
하나씩 사보자.
제가 먹고 싶은 거 하나씩?
어.
이게 일공장 맥주라 그랬던 것 같아.
나, 나 진짜 하나 집었는데?
이거, 이거. 어.
언니, 이거는 지금 작은 캔으로 없죠?
위에 어떤 거? 순생?
그거. 아니, 이거, 이거 큰, 이거 갈색깔.
이거?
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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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아, 이거?
어.
원장?
원장, 원장, 원장 맥주.
이거 먹었지. 원장 맥주?
원장 맥주는 캔으로 없네? 그것도 캔으로 팔던데, 일 리터짜리.
근데 이건 뭐야? 근데 이, 이 맥주는 뭐야?
담아, 담아.
그러니까 이건 뭐야? 화이트비어. 이거 뭔데? 약간 좀 순한 거 아니야?
이거지, 여기 이거지.
어.
그 너무 많지 않아?
그 낱개가 없는데?
하나만 없어?
어.
백맥이래, 백맥.
음.
바이맥. 흑맥. 흑맥 먹어보자.
이건 뭐야?
먹어봐. 한국에서 팔잖아.
아니, 이거. 몽키 이런 거, 나 이건 많이 봤는데? 몽키 맛있어. 나 레, 나 레드불 안 먹고 몽키 어.
이거만 먹을래, 언니? 하나 먹어. 나눠 먹어.
한 개 사서 나눠 먹어.
알았어, 알았어.
어, 알았어, 알았어. 라면 사러 가자.
가자.
응.
가자, 가자. 어, 나
어, 밀크티 좋다. 그 중국 밀크티 유명해요?
어, 많이 먹어, 많이 먹어요.
여기 시리얼이랑 뭐 그런 거 아니야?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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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호두, 율무차 같은 거.
아, 이건 율무차 같은 거예요? 지나가요.
난,
여기가 차 종류인가 봐.
어, 아니면 이거. 정말 녹차, 마차, 고.
차맛?
그러니까. 어. 아니, 안 단 거 사고 싶다 그래.
이건 녹차도 많이 달지 않아?
이거 안 달고. 안 단 거 먹고 싶은데. 아니면 이거.
여기 차 가루인가 봐. 녹차야, 이거?
네.
이게 녹차.
사람 밀크티 같은 거 사고 싶대.
그냥 사 먹는 거?
응.
차, 얘 대만차 이거.
시작했다. 있을 텐데.
지인이는 사온 거.
맛있어, 이거. 우육탕면 같은 맛 나. 나도 이거 하나.
이거 하나만 살래.
나도 이거 하나.
그, 너 당면 산다며.
다, 아, 맞아. 저기, 사라.
두꺼운 당면.
아까 국수면 여기 있던데?
이거. 사라야, 여기 소면 있지 않아요?
소면 거기 있는데?
그러니까 너 면 같은 거 여기 있는 거 아니야? 당면?
아, 상추?
어, 지윤아, 이거 그거 아니야?
뭐가, 뭐가, 먹을 거.
지윤아, 목이버섯.
먹을 거 살 거야?
어, 살래.
그냥 컵라면 살까?
당면 있어? 여기 소면밖에 없어?
이거? 아니잖아.
네가 말한 거 이렇게, 이렇게 두꺼운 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?
어, 두꺼운.
저거, 저거, 또. 아, 저, 저 소면이네. 여기 고구마 당면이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여기 없는 것 같아.
면은 다 여기 같은데?
얼마 안 샀네요?
네. 나 하나 했어.
어, 내가 떡 안 했어? 떡. 아, 내가 떡 두 개 했다. 내가 다시 할게.
그러니까. 어, 원 엄청 많이 줬네?
응. 까막눈이라 알 수가 없어.
떡?
떡. 이거 제일 비싼 건가?
뭐지? 뭔가 이거 술, 차가운 거에 한 거 보이고.
음.